안녕하세요. 중고 스크린골프의 모든 것 주호골프입니다. 요즘은 연습을 위해 가정에 연습용 타석 기계를 설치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실력이 향상되면 단순한 연습보다는 가족이나 지인들과 함께 게임을 즐기고 싶은 니즈가 생기기 마련이죠. 그럴 때 고민되는 부분이 바로 기기 변경입니다. 기존 연습 타석 기계로는 게임 구현력이나 CC코스 콘텐츠가 부족해 아쉬움을 느끼게 됩니다. 이번 고객님도 같은 이유로 기기 변경을 고민하시다가 주호골프와 함께 결정하게 되셨습니다. 비슷한 고민을 하고 계시다면 이번 사례가 도움이 되실 거예요. 현장 확인 최소 공사로 비용 부담 줄이기. 기존에 설치된 연습용 타석 장비가 있었기 때문에 공사 범위를 최소화하는 것이 핵심이었습니다. 현장 점검 결과 오토 티업기 사이즈에 맞게 간단한 타석 수정만으로 가능하다는 판단이 나왔습니다. 고객님께서는 예전에 전체 타석을 다시 시공해야 한다는 과도한 견적을 받으신 적이 있었지만 주호골프는 불필요한 공사 없이 꼭 필요한 부분만 시공하여 비용 부담을 줄여드렸습니다. 중고기계를 선택한 이유 and SG골프 프리미엄 3 모델 선정. 많은 고객님들이 비용 절감을 위해 중고기계를 선택하십니다. 하지만 그 외에도 빠른 설치 일정이 가능한 큰 장점이 있습니다. 주호골프는 정비 완료된 중고 모델을 실보유하고 있어 인테리어 시공만 끝나면 즉시 설치 가능합니다. 이번 고객님도 스크린 골프장이 주변에 없어 빠른 설치가 필요했기에 사전에 SG골프 프리미엄 3 중고 모델을 선택하시고 신속한 솔루션을 제공받으셨습니다. 기존 장비 철거 and 타석 수정 공사. 빠른 진행을 위해 전문 철거팀이 방문하여 기존 장비를 안전하게 철거하였습니다. 철거 장비는 인수하지 않았으며 철거 후 바로 SG골프 프리미엄 3 모델에 맞춰 타석 수정 공사가 진행되었습니다. 공사는 주호골프의 협력 시공사에서 책임지고 안전하게 마무리하였습니다. 중고기계 설치부터 검수, 개통까지 원스톱 서비스. 설치는 주호골프 전담 설치팀이 직접 진행합니다. 설치 전에는 시스템 전반을 철저히 점검하고 설치 후에는 볼 위치에 따른 볼 레디 확인, 센서 세팅, 각종 부품 작동 테스트 등의 최종 검수를 통해 기기의 성능을 최종 점검합니다. 검수 완료 후에는 개통 작업 지원 및 사용 방법, 관리법까지 안내해드립니다. 기기 변경, 중고 장비로 합리적으로 해결하세요. 기기 변경을 고려 중이시라면 성능과 가성비를 모두 챙길 수 있는 중고기계를 추천드립니다. 주호골프가 제공하는 중고 장비는 정비 완료된 최상급 컨디션, 철저한 재고 관리, 빠른 납품과 설치 가능 까지 갖춘 신뢰도 높은 모델입니다. 설치뿐 아니라 컨설팅, 시공, 사후 관리까지 원스톱 서비스로 진행되기 때문에 많은 고객님들이 만족하고 계십니다. 중고 스크린골프 설치는 믿을 수 있는 주호골프와 함께하세요. 감사합니다.